근데 희한한 게 시대인재들이 안 똑똑한 친구들이거든요. 근데 뭐 자기 스스로가 더 잘 알고 있는데 이 친구들의 특징이 이 연세대에 대한 악감정, 근데 거기서 이제 추가로 연고대에 대한 악감정이 되게 큰데 이게 진짜 좀 신기하단 말이죠. 왜냐하면 시대인재라는 이 재수학원인데 이 학원이 이천십칠 년도 이후에 인기를 탔는데 이거를 자세히 지켜보니까 이 공부 못하는 이 범부 친구들에게 <clears throat> 공부 잘한다는 우쭈쭈 희망을 심어줘가지고 성장한 학원 비즈니스 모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학원 그 경영진들이 되게 똑똑한 거죠. 왜냐하면 옛날에 공부 잘하는 학원들은 좀 너무 좀 너무 엘리트주의로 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사실은 엘리트주의랑은 좀 달라요. 시대인재 이 학원뿐만 아니라 이 시대인재가 이 엘리트 의식과는 다른 학원이 지금 현재 입시를 나타낸다라고 하는 게, 근데 요즘 입시판이 그렇잖아요. 그 영어 어렵게 나왔다고 평가원장이 사퇴하는 시대인데 이것도 좀 웃기고, 그러니까 약간 요즘이 무승부단인 것 같아요. 무승부단. 요즘에는 왜 무승부단? 요즘에는 그 학교들이 체육대회를 하면은 <laughs> 차별이랄까봐 무승부로 해준대요. <laughs> 아니 그런 학교 학창 시절을 지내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재수학원에 들어가니까 그런 학생들을 위한 게 바로 <laughs> 시대인재 같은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 필요한 거죠. 안 똑똑한데 똑똑하다라고 그 희망을 심어주다 보니까 약간 희망단? 그런 것 같아요. 연고대에 대한 악감정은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연고대에 대한 뭐 어떻게 보면은 객관화가 안 된 시각. 연세대와 고려대가 뜻하는 거는 어 굉장한 사립대학교예요. 사립대학교의 정점에 있잖아요, 정점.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이 서울대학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사립대학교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어요. 왜냐면 어차피 미국은 사립대학교가 완전히 장악했으니까 사립대학교가 되면은 통제를 못 하잖아요. 남에게 잔소리할 수 있는 권리. 청문회 같은 것도 어쨌든 국회의원이 재벌 불러가지고 호통치는 재미가 있는데 그 재미가 없어지는 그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서울대가 많이 방향성을 잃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시대인재 이 학생들도 자기 스스로가 알 겁니다. 자기도 뭐 사실 서울대를 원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은 이제 의대를 원하는 것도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 불안한 현실로부터의 도피처로서 월 천만 원 주는 어떠한 자격증이 필요한 건데 이제 그게 우연하게 의대였을 뿐이죠. 그게 뭐 법대가 살아있었으면은 법대를 갔겠죠. 근데 이제 의대라는 것이 테크니컬한 기술을 바탕으로 쌓아 올린 학과이기 때문에 좀 안 똑똑한 친구들이 지금 전성기를 맞고 있긴 해요. <laughs> 근데 자기들도 아는 것 같아요. 그 속으로는 아, 이게 뭔가 내가 이게 이건 나 안 똑똑한데 왜 내가 시대인재 하고는 나를 똑똑하다고 말하지? 근데 실제로 안 똑똑해요. 그거를 뭐 좀 느껴지나요? 왜냐하면 똑똑함이라고 하면은 그 굉장한 그 이 엘리트의 오만함은 사실은 남을 뭐 까내리는 거랑은 좀 달라요. 그 엘리트를 보지도 실제로 본 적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좀 아둔한 친구들끼리 모여 있으니까 시대인재가 실제로 아, 아둔한 사람들끼리 모여 있으니까 뭐 거기에서 느껴지는 그 영감이라는 게 없겠죠. 왜냐하면 엘리트의 오만함은 이런 거예요. 윤석열 대통령이 엘리트의 오만함이에요. 찐 엘리트의 오만함은 그러니까 남을 뭐 남을 가지고 오지도 않고 거의 광기에 가까운 어떻게 보면은 리딩 능력이에요. 그러니까 리드하는 능력. 윤석열 대통령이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지금 곤란에 처해 있잖아요. 왜냐하면 <laughs> 그 자기 확신에 대한 거의 광기에 가까운 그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 시대인재 학생들한테는 그런 게 안 느껴지고, 왜냐하면 남을 가져온다는 것 자체가 두렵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의대라는 것 자체도 어쨌든 의대가 법대가 없어진 이후로 뽀록으로 지금 일 등 학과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의대조차도 되게 부, 지금 불안하잖아요. 조금만 인원 <laughs> 보건복지부 장관이 그 인원수만 클릭해도 무너지는 직업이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. <laughs> 예전에 사법고시 로스쿨도 뭐 이 정도까지는 파업하지 않았는데 뭐 파업을 하고 있잖아요. 의대생들조차도. 근데 이제 시대인재 자체가 의대를 목적으로 하는, 옛날 같았으면 이제 티어 투를 위한 이제 학원인데 그러니까 그런 걸 계속 포장해 주다 보니까 현실과 괴리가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우리 시대인재 학생들의 또 부모님들도 계실 텐데 부모님들도 대충 뭐 공부 못하는 범부들이겠죠. 어, 틀린 말 했나요? 마, 맞을 겁니다. 로조가 거의 정확할 거예요. 왜냐하면은 찐 엘리트랑 느낌이 너무 많이 다르고 그런 느낌도 없고, 그리고 공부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평균 곤동훈이더만. 아, 난 또 좀 되는 줄 알았더니 곤동훈 <laughs> 곤동훈이과? 아, 장난 까는 것도 아니고, 아, 가가지고 저기 평가원장 영어 어렵게 냈다고 시위나 잘할 것 같이 생겼을 것 같은데 딱 봐도 아, 이걸로는 힘들어요. 왜냐하면 자기 주장이랑 다르게 일단은 사회에 나가면은 똑똑하건 안 똑똑하건 상대방이 내 인건비에 대해서 돈을 써줘야 되는데 이 친구들을 써줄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걸 잘 아니까 더 이제 자기가 돈, 자기가 상품성이 없다는 걸 아니까 더 이제 의대와 같은 자격에 더 매몰되는 경향이 있고, 물론 이, 이 친구들이 뭐 누가 옆에서 말해도 거의 말려지지 않는 상태일 텐데 보니까 집안도 뭐 그냥 허접해요. 잘 사는 사람도 한 명도 없을 것 같고.
뭐 로쇼가 한 명 또 얘기해 드릴까요? 아니 뭐 얘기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, 왜냐하면 뭐 실제로 좀 괜찮은 너 여유로운 사람들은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뭐 에스에이티 같은 거 해가지고 미국, 영국 대학교에 가는 경향이 많았고, 시대인재 학생들 보면은 이게 자기 객관화가 안 됐다는 사실이 굉장히 크게 다가와서 이 친구들도 좀 그 마음의 위안을 얻으려면 어쨌든 지금이 예전보다 그 인원수가 줄어들었는데 대학교 정원은 그대로라서 대학 가기 쉬운 지금 타이밍인데, 그것조차도 어떤 식으로 변명하냐면, 아 요즘에는 소수 정예가 되어서요, 사람들은 줄어들었지만 애들의 수준이 높아졌어. 그렇지 않아요. 별로 그렇지 않고 그러니까 자신의 희망사항만 마구잡이로 집어넣고 있는데, 근데 뭐 언젠가는 대학교 정원 조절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전환기에 있다고 봐요. 어떤 사람들은 이제 연세대 고려대의 영향력이 줄어들 거라고 말한 사람이 있었는데, 요즘에는 오히려 학벌주의가 지금 더 늘어나고 있다고 파악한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하냐면, 연세대 고려대가 실제로 들어가기가 되게 쉬워지면서 예전보다 이게 이제 눈앞에 보이면은 압박이 오거든요. 옛날에는 굉장히 들어가기 너무나 어려웠던 게 팩트긴 해요. 근데 그때에는 오히려 언급이 잘 안 되는데, 언급이 된다는 것 자체가 특히나 이렇게 그 일반적인 범부들, 시대인재 학생들이 어쨌든 뭔가 자신의 목표를 이루지 못해가지고 학원에 다니시는 분들에게도 계속해서 언급이 된다는 게, 이제 연세대 고려대를 못 가면은 자기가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진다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생긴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어느 정도는 뭐 맞는 예측이기도 하다. 왜냐하면 옛날에는 어떻게 보면 너무 작았기 때문에 분포가 너무 사람들의 비율이 너무 작아가지고 스카이까지 가요. 사람들이 그냥 거기 안 가도 대부분 언급 안 하거나 뭐 서성한 넓게는 중경외시까지 가도 괜찮았다라는 인식이 있었는데, 시대인재 학생들조차도, 시대인재 학생들 참고로 진짜로 권동호 이과예요. 평균 성적이 보니까. 아 이런 성적 가지고 하, 뭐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고. 근데 이제 그러니까 더더욱 자기의 이 학원이 되게 비싸대요. <laughs> 아니 비싼 학원 <laughs> 아, 예전에는 진짜로 예전 엘리트들은 독학 재수도 엄청나게 많았어요. 내가 그냥 저기 뭐냐 서울법대 그냥 대문 부셔버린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혼자서 어, 수능 만점 받아줄게 이런 식의 <laughs> 진짜 약간 좀 진짜 지금 보면 광기에 가까우신 분들이 많았는데, 시대인재 학생들은 몇 천만 원씩 갖다 붓더라고요. 자기가 자신 없으니까 몇 천만 원씩 갖다 붓겠죠. 아, 몇 천만 원 부어가지고 엄마 나 나중에 의대만 가면 월 천만 원 번대 빽 이러면서 이제 보건복지부 장관이 임명장 뭐 보건복지부 장관이 나한테 의대 자격증만 의사 자격증만 주면은 나 월천, 그리고 정형외과 가서 수술하면 월 삼천, 월 오천만 원이래 엄마 뭐 이러면서 하시는 건 좋은데 이제 그만큼 좀 지능이 낮다는 거예요. 어떠, 어때요? 뭐 지능이 높다고 생각하세요? 별로 지능이 높아 보이지 않아요. 가가지고 저기 지, 동네 근처에 지방법원 가가지고 한번 지금 좀 나이 있으신 판검사랑 한번 말 한번 섞어보세요. 그러면은 지적 차이가 뭔지 그 짧은 시간 안에 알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시대인재 학생들이 글만 쓰는 거 봐도 그렇게 뭐 별로 똑똑하지가 않아요. 옛날이랑 비교해도 별로 똑똑하지 않고. 아니 그리고 성적이 평균 권동홍이 뭐예요? 어떤 사람은 뭐 권동홍 아니라고 끝까지 뭐 빠락빠락 우겨서 평균 뭐 중앙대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, 아니 뭐 어쩌라고요. 중앙대에서 권동홍 이러니까 수천만 원 쓰는 게, 옛날 권동홍 중앙대 이과들은 적어도 재수학원에 수천만 원 쓰진 않았어요. 무슨 말 하는 거예요, 이 사람들 진짜. 부모님 통장 아깝게 하지 말고, 로셔들 말하잖아요. 그냥 공장 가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시대인재 친구들, 젊은 친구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어차피 자기가 뭐 의대 가도 사실 거기 뭐 인간백정 공장이나 마찬가지인데, 거지 공장이죠. 거지 공장, 공직 갈아주는 환자들 보는 뭐 병원이 공장이죠. 병원 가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다고요. 환자들조차도 안 아프고 싶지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기가 좀 나다 싶으면 공장 가는 것도 정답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똑똑하지가 않아요. 똑똑하면은 어 이런 말 안 했을 텐데. 근데 워낙 또 지금이 약간 축소사회에서 성장하는 시대가 아니라 떨어져 나가는 시대니까, 남들을 이제 아웃시키는 시대니까 좀 그 절박함이 좀 느껴진다? 안타깝네요, 이분들도. 아, 시대인재 보면은 참 재수학원조차도 좀 열화, 열화되고 있다는 게 딱 느껴지, 느껴져요.